안녕하세요. 윤시원 공포라디오 MC 윤시원입니다. 오늘은 팬텀아츠의 마술왕 로브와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그러고 보니까 우리 팬텀아츠의 또 새로운 인물이시죠. 마술왕 형님. 저희 그 모르시는 분들도 좀 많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라이브 방송에서만 저희가 소개를 드렸고 이렇게 이제 유튜브 컨텐츠로는 처음 인사를 드리는 건데 간략하게 자기소개 잠깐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술하는 김이우정국이라고 하고요. 지금 유튜브와 트위치에서는 마술왕이라는 닉네임으로 인터넷 스트리밍을 하고 있다가 윤시원님의 뭐라고 해야 될까?
매력이요?
<laughs> 이렇게 빠져들여서 그거에 빠져들여서 저도 모르게 이곳에 정착하게 된, 또 감사하게 받아줘서 같이 할 수 있게 된 팬텀하츠 마술왕, 마왕이라고 불리고 있는 사람입니다.
아, 그죠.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아유, 반갑습니다, 진짜. 아, 그 마술왕님께서 생각하는 공포란 무엇일까요?
제가 생각하는 공포는 두 가지에서 온다고 생각해요. 저는 하나는 예상 바깥의 일이 일어날 때, 그때 공포가 온다고 생각하고, 또 하나는 예상한 일이 그대로 일어날 때, 이 두 가지 경우에서 공포가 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공포라는 건 결국 우리가 그 대상을 모르고 그 대상을 사용할 수 없을 때 느끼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과란 걸 모를 때는 우리가 사과를 무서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과를 아, 이건 배고플 때 먹을 수 있는 거야 라는 걸 알게 되면, 내가 사용하는 방법을 알게 되면 그때 없어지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똑같이 어떤 뭐 예를 들면 귀신이라든가 이런 것도 우리가 정체를 모르고 사용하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공포를 갖고 있는 게 아닌가, 평소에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공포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하셨네요. 그러니까 아예 모르는 분이 이렇게 공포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이제 공포에 관심이 좀 있으셨나 봐요. 공포에 대해서 이렇게 술술술, 이게 대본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네. 술술술 나오는 거 보니까.
네.
그러면은 우리 마술왕 형님께서는 저희 팬텀아츠에 들어오셨는데 처음 이제 이 공포 라디오 컨텐츠를 또 진행을 하는 거예요. 우리 로브 씨는 두 번째죠?
네, 두 번째입니다.
아, 두 번째. 첫 번째 들어왔을 때 그 느낌하고 지금 두 번째 하는 느낌하고 좀 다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네네.
그거에 대한 경험자로서 우리 마술왕 형님에게 이것만 잘하시면 공포 라디오는 다 된다라고 해줄 조언이 좀 있을까요?
네네네. 감히 제가 말씀드리자면, 네, 당연히 뭐 형님께서 말주변도 좋으시고 하니까 잘하실 것 같은데 이 자유로움, 뭔가 이 짜여짐이 없는 이 틀을 조금 더 편안하게 느끼시면,
네네네.
편안하게.
예, 그냥
그래요. 우리 두 분께서 이렇게 공포라디오에 또 다시 한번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윤시원의 공포라디오는 여러분이 올려주신 사연을 저희 팬텀아츠 멤버들이 소개해드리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또 사연도 많이 많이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사연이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공포라디오 시작해보겠습니다.
시작할 때 저희 이게 또 준비가 되는데 잠시만요. 자, 네, 저희 분위기를 내야 되지 않습니까?
오?
공포 라디오인데.
야, 이게 공포 아까 좀 말씀하셨던 거. 네, 와, 역시 우리 마서 형이, 와. 좋아요. 아, 자, 첫 번째 사연은 루브가 먼저 한번 뽑아볼까요? 오늘도 3주 연속 제가 먼저 뽑힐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여기서 눈 감고 눈 감고 눈 감고 딱 이렇게 1, 2, 3 중에서 한 장 뽑아주세요. 네. 네발 귀신? 와우. 네발 귀신. 사람이 그러면 기어다니는 귀신은 아닌 건가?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사연은 네발 귀신입니다. 제목만 들었을 때 어떤 사연일 것 같으세요? 혹시 두 분 산 좋아하십니까?
산은 바라만 보는 거라고 했습니다.
저도 뭐 딱히 올라가진 않아요.
제가 이제 아시겠지만 로스트도 하고 흉가 방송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미스테리 뭐 너가미도 하고 했는데 다 대한민국은 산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산을 좀 자주 다니긴 했어요. 그러니까 장비를 들고 그 삼각대 그 카메라 들고 이제 올라갔는데 굉장히 많은 산을 올라갔죠. 산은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바라보는 겁니다. 네. 그게 왜 미스테리가 산에 있는지 알았어요. 아무도 그걸 해결하려고 산을 올라가지 않아요. <laughs>
혹시 형님이 뭐 캠핑이나 이런 거 해보셨습니까? 뭐 산을 가시거나?
해본 적은 있는데 등산이나 캠핑을 즐기는 편은 확실히 아닌 것 같아요.
네.
산 같은 경우는 어차피 내려올 거 왜 올라가지? 약간 그런 마인드.
그럴 수 있죠.
네.
형님도 저 비슷한 생각이시네요.
그리고 오히려 미스테리는 산 되게 높은 데 보면 갑자기 군부대 건물 있고 이럴 때 있어요. 야, 이걸 어떻게 이 위에다 지었나? 이런 게 또 미스테리죠.
근데 저는 군대를 갔다 온 입장에서 그건 미스테리가 아닙니다. 그죠, 그죠. 그러니까 약간 한국식 군대라면 피라미드도 결국은 미스테리의 산물이 아닙니다. 가능합니다. 저는 그리고 또 산에 그 태백산? 그 창귀 뭐 거기도 미스테리를 갔다 왔고, 장산 아시죠? 장산범 거기 장산도 다녀왔고, 그리고 이제 대한민국에서 내노란 산은 거의 다 올라갔다 내려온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또 사건이 일어났던 산들도 굉장히 이제 등산로도 있을 거고 굉장히 많은 산들이 있는데, 올라가면서 느꼈던 건 뭐냐면 사실 이게 분위기 차이인 것 같아요. 낮에 올라갈 때는 진짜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근데 밤에 들어갈 때는 이제 시야가 가려지고 이제 가시거리가 짧아지다 보니까 이 또 너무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이 산이라는 게 사실상 우리 조상님들이 이 산을 굉장히 좀 두려워했잖아요, 사실. 그때 당시에는 뭐 불도 없고 횃불 하나에 의지하거나 호롱불 하나에 의지했을 때 진정한 ghost hunter는 조상님들이 아니었을까. 네. 그래서 우리 조상님들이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 아닌가. 이번의 사연은 산인가요?
네. 산입니다. 선선한 기운이 더위를 몰아내던 10월쯤이었습니다. 이유 없이 자주 몸이 아파 그로 인해 심적으로 많이 지치던 시기였죠. 연락이 뜸해진 저를 찾아온 지인이 단시간에 살도 많이 빠지고 기력이 없는 제 모습을 보고는 깜짝 놀라더군요. 제 지인은 평소 등산, 백패킹, 캠핑 같은 야외 활동을 즐기는 산을 너무 좋아하고 잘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제게도 산을 추천해 주더라고요. 몸이 안 좋을 때 등산만큼 좋은 운동이 없다면서요. 산을 오르는 동안 잡생각도 떨칠 수 있고 정상에 도착하면 맑은 공기와 함께 성취감에 기분 전환도 된다고. 사실 저는 산을 그다지 좋아하지는 않았습니다. 바다보다 산이 무서웠고 알 수 없는 기운에 눌리는 기분이 들었죠. 하지만 지인의 끈질긴 설득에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짧고 쉬운 코스로 알아볼 테니 함께 해 뜨는 걸 보러 가자더군요. 혼자가 아닌 산을 잘 아는 지인과 함께라면 괜찮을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지인과 전 경기도의 설악산이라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산에 도착하기 전까지 몇 번이고 지인에게 지금이라도 그냥 맛있는 식사나 하고 돌아오자 말하고 싶은 기분이었죠. 하지만 운전부터 제 장비까지 모두 준비해온 지인의 정성이 고마워 차마 그럴 수 없었습니다. 산에 도착한 후 저희는 남들이 주로 가는 코스와는 다르게 도전해보기로 하였습니다. 대부분 2코스로 올라가 1코스로 내려오는 루트를 타지만 반대로 1코스로 올라가 2코스로 내려오는 루트였습니다. 한 5km쯤 된다는 말에 진짜 최단 코스구나, 이 정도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겠다 싶어 지인이 챙겨준 랜턴을 용기 내 들었습니다. 그렇게 일주문을 지나 본격적인 산행이 시작되었을 때 몇 걸음 떼지도 않았는데 순간 산기운에 눌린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누군가 나를 쳐다보고 있는 느낌? 산에는 산신이 있어 저승사자도 못 온다. 산귀신은 사람을 홀려 영을 잡아먹고 힘을 키운다는 등 그동안 주워들은 여러 속설들이 갑작스레 떠올랐습니다. 도무지 발길이 떨어지지 않았지만 야간 산행이라 긴장해서 그런가 보다 애써 자신을 타이르며 부지런히 지인을 뒤따랐습니다. 소문난 바위산답게 길은 시작부터 험난했습니다. 랜턴 불빛에 의지하며 한 발 한 발 조심히 걷는 것에만 집중하고 있을 때 나무 사이로 그림자가 지나갔습니다. 저는 급히 그곳으로 불빛을 비춰보았습니다. 하지만 우거진 나무들 사이에서 보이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산짐승이 지나갔더라면 소리라도 들렸을 텐데 나무까지 흔들리는 걸 잘못 봤나 보다 싶어 다시 발걸음을 옮기려는 순간 또다시 나무 사이를 삭삭 지나가는 그림자를 분명히 저는 보았습니다. 야간 산행이라 시야가 좁아져서 그래. 겁먹지 말자. 나무까지 흔들리는 걸 자꾸 그림자로 보는 거라 생각하며 전 애써 무시하고 속도를 내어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무리하며 산을 오르다 보니 제 체력은 금세 밑바닥을 드러났습니다. 숨이 턱끝까지 차고 허벅지가 터질 것만 같았죠. 저는 지인에게 숨만 고르고 뒤따라갈 테니 먼저 올라가라 했습니다. 초보에다 야간 산행이라 혼자서는 안 된다는 지인에게 목만 축이고 바로 올라갈 테니 중간 지점에서 만나자고 하였죠. 그럼 천천히 가고 있을 테니 쉬었다 오라며 지인이 먼저 올라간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바스락 바스락 나뭇잎 밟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분명 제 가까이서 들려오는 소리였습니다. 저는 다급히 제 주변을 둘러보았지만 아무것도 없었어요. 우리처럼 야간 산행하는 사람이 있나 싶어 등산로 아래까지 멀리 비춰보았지만 역시 아무도 없었습니다. 사 바람에 나뭇잎 부대끼는 소리, 벌레 소리, 그리고 스산한 기운뿐이었죠. 그때 갑자기 멀리서 고라니 울음소리가 메아리쳐 들려왔습니다. 꼭 사람 비명소리 같았어요. 또다시 이런저런 속설이 떠올랐습니다. 고라니가 산신이라는 말, 고라니가 울면 주변에 있는 귀신이 있다는 말 등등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빨리 지인과 합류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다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아도 힘을 내 일어섰습니다. 쉴 때가 아니었죠. 멀리 가지 않았을 지인을 찾으려 불빛을 먼 곳까지 비추며 부지런히 걷고 있는데 저 앞에 나무에 가려진 사람 하나가 보였습니다. 지인을 찾았다 싶어 이름을 불러 세우려던 그때 천천히 그 사람이 먼저 뒤를 돌더군요. 긴 머리, 툭 붉어진 광대뼈, 커다란 눈에 깡마른 몸, 교과서에나 봤던 낡은 50년대 의복. 저는 진짜 기겁했습니다. 숨 쉬는 걸 까먹을 정도로요.
목에 낡은 줄 하나 대롱대롱 매달고 나무 뒤에서 얼굴만 빼꼼 내밀어 저를 향해 씩 웃고 있었습니다. 얼어있는 제 반응이 재밌었는지 깍꿍 노래를 하는 것처럼 나무 뒤에 숨었다 다시 얼굴을 내밀며 씩 웃는 걸 반복하고 있었어요. 도망칠 생각조차 못하고 그 모습만 멍하니 바라보고 있는데 갑자기 바로 제 옆에 있는 큰 나무에 무언가 매달려 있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축 늘어진 긴 머리카락이 나풀나풀 바람에 흔들리고 있었어요. 도저히 올려다볼 용기가 없었습니다. 무엇인지 확인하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정말 정신이 나갈 지경이었습니다. 차라리 기절이라도 했으면 좋겠다 싶을 정도였어요. 괜히 왔어. 이 산에 오는 게 아니었어. 전 너무 후회가 들었죠. 그런데 그 순간 갑자기 랜턴 불빛이 깜빡깜빡 하는 겁니다. 곧 꺼질 것만 같은 불빛에 손이 파르르 떨렸어요. 이 불마저 꺼지면 어쩌지? 저는 정말 너무 무서웠습니다. 랜턴을 마구 두드리며 제발 제발만 중얼거렸죠. 다행히 랜턴은 팟 소리와 함께 다시 잘 켜졌습니다.
다행이다.
하지만 안심할 틈도 없었어요. 바로 또다시 바스락 바스락 낙엽 밟는 소리가 제 옆에서 들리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저는 보았습니다. 아니, 사실 피할 수 없었어요. 머리 한쪽이 함몰되고 다리가 돌아간 채 팔로 기어가는 기이한 사람이 제 다리 옆을 지나가고 있었기 때문이죠. 저는 비명 한 번 지르지 못한 채 두 눈을 질끔 감고 미친 듯이 산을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뭔가에 넘어져도 아픈지 모르고 그냥 무작정 올라갔죠. 그런데 가도 가도 어째인지 지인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고 지나온 길을 또다시 지나는 기분이 들었어요. 숨도 너무 차 갈비뼈까지 아파왔습니다. 하지만 뒤에서 누군가 쫓아오는 것 같은 소리가 계속 들려와 도저히 이곳이 어디쯤인지 둘러볼 엄두조차 낼 수 없었죠. 진짜 이젠 숨이 꼴딱 넘어가 죽거나 귀신에게 잡혀 죽거나 둘 중 하나겠다 싶었을 때 앞에서 작은 불빛이 반짝였습니다. 랜턴 하나를 손에 쥐고 산을 오르는 사람이 보였어요. 저는 순간 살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마지막 힘을 내 그 사람에게로 다가갔습니다. 가까이 가보니 제가 평소 알던 것과 조금 다른 복장이었습니다. 하지만 분명 스님이었어요.
아, 산에.
이 늦은 시각에 스님이 왜 산을 오르고 계신지 조금 의아했지만 공양 가방을 메고 짐도 가득 들어 힘겹게 걸어가는 모습에 저는 얼른 다가가 말을 걸었습니다. 사실 너무 무서운 탓도 있었고요.
그지, 그지, 그지.
저 스님, 무거워 보이는데 제가 좀 들어드릴까요? 혹여나 어두운 산속에서 만난 낯선 사람에 놀라지 않을까 싶어 최대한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습니다.
그러나 스님은 놀란 기색 없이 살짝 미소만 지으시더군요. 순간 저는 그 미소를 보고 다행이다 싶었습니다. 아, 정말 사람이 맞구나. 그래, 귀신이 랜턴 불빛에 의지해 무겁게 짐을 이고 지고 산을 오를 리가 없지. 저는 스님 손에 들린 무거운 짐 하나를 건네받은 후 함께 걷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쌀인가? 생각보다 너무 무거워 속으로 낭패다 싶었죠. 이미 제 체력은 다 떨어진 상태였거든요. 그래도 혼자인 것보다 나아 부지런히 스님 걸음에 맞춰 걸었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말없이 얼마나 걸었을까? 작은 절이 나타나더군요. 스님이 절로 들어가시면서 제게 잠시만 기다려달라는 손짓을 하셨습니다. 저는 물이라도 주시려는 건가 싶어 들고 있던 스님의 짐을 발등 위에 내려놓고 그제야 숨을 크게 내쉬었습니다. 스님을 기다리며 주변을 둘러보니 산 중턱쯤인 것 같았습니다. 한참 산을 오르는 것 같은데 아직도 중턱인가 생각하다 지인이 떠올랐죠. 대체 지인은 어디까지 올라간 건가 싶었어요. 2시간 반이면 정상에 도착하는 코스라 했는데 이상하다 싶어 핸드폰을 꺼내 시간을 확인하니 어라? 시간이 1시간도 안 지났더라고요. 내가 너무 힘들어 시간을 더디게 느낀 것일까? 이 시간이 맞는 거라면 이러다 지인과 더 멀어지겠는데 내가 길을 잘못 들었나? 갑자기 별별 생각이 다 들며 초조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기다리고 있을 수만은 없어 저는 한참이나 나오지 않는 스님을 부르기 시작했죠. 저기 스님? 스님? 그런데 갑자기 제 눈앞에 강한 불빛이 비춰졌습니다. 저는 눈이 부셔 손등으로 얼굴을 가렸습니다. 야, 너 거기서 뭐해? 친숙한 목소리에 팔을 내리자 저를 의아한 듯 바라보고 있는 지인의 모습이 보였죠. 순간 몰려드는 안도감. 저는 반가움 섞인 목소리로 상황 설명을 했습니다. 너 따라서 올라가는데 스님 한 분이 무겁게 짐을 들고 올라가시잖아. 그래서 도와드리려고 가려고 했지. 야, 무슨 소리야. 장난치지 마. 무서워. 무슨 장난? 야, 이것 봐. 나 스님 짐... 힘겹게 들고 온 스님의 짐을 보여주며 진짜 힘들어 죽을 뻔했다고 생색내려 했던 그 순간 저는 제 발등 아래 놓아놨던 짐을 가리키다 턱하고 말문이 막히고 말았습니다.
왜? 닭살도 나 뭔데?
그것은 공양미가 들어있는 짐이 아닌 아주 큰 돌이었습니다.
오, 돌을 들고 올라간 거야?
이게 뭐야? 기겁하며 돌을 발등에서 치우고 스님이 들어갔던 절 쪽을 돌아보니 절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그럼 혼자 돌을 들고 혼자 열심히 산을 올랐던 것인가? 정말 무언가에 단단히 홀린 기분이었어요. 넋이 나간 제 모습을 본 지인은 정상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빨리 올라가 쉬자고 하더군요. 어떻게 전망 데크까지 올라갔는지 모르겠습니다. 작은 텐트를 치고 해 뜨기 전까지 잠시 쉬며 숨을 고르기로 하였어요. 지인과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언제 잠이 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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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타타타. 잠시 뒤 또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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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타타타. 일정한 간격으로 들려오는 소음에 저는 잠에서 깨고 말았습니다. 비몽사몽으로 옆을 바라보자 지인은 못 들었는지 곤히 잠이 들어 있었고 저는 텐트 밖에서 아른거리는 그림자의 자리를 일어났습니다. 저희 텐트 옆에 다른 산행이 텐트를 치는 중인가 싶었죠. 그런데 텐트의 천이 갑자기 흔들리는 겁니다. 툭, 툭, 툭. 누군가 저희 텐트를 분명 치고 있었어요. 그러더니 바로 데크 위에 뛰는 소리가 들려왔죠. 이런 곳에서 누가 장난을 치고 도망가는 것은 아닐 테고 이건 또 뭐지? 라는 생각에 밖을 나가보고 싶었지만 지금까지 이 산에서 겪어온 일들이 생각나 도저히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자고 있는 지인을 몇 번 흔들어 깨어봤지만 피곤했는지 일어나질 못하더군요. 고민 끝에 저는 그냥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로 랜턴 하나만 챙겨들고 텐트 밖을 나섰습니다.
용감해.
산안개가 자욱하게 깔린 고요한 밤이었어요. 이슬의 축축함이 온몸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렇게 주변을 비추며 둘러보았지만 이상한 것은 보지 못하였습니다. 아까 너무 놀라 텐트 흔들리는 소리에 몸이 예민하게 반응했나 싶었죠. 그런데 그때 제 옆에 무언가 빠르게 타다닥 지나갔습니다. 저는 빠르게 랜턴 불빛을 비춰보았어요. 빠른 속도로 저희 텐트를 지나 데크 아래 암벽 쪽으로 사라진 그것은 네 발로 기어다니고 있었습니다.
대박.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 처음엔 제가 짐승을 잘못 본 줄 알았어요. 하지만 다시 암벽을 타고 데크 위로 올라온 그 형체는 사람이 분명했습니다.
어떻게?
짧은 머리에 허름한 광목옷을 입고 네 발로 여기저기 빠르게 기어다니는 모습이 어찌나 기괴한지 저는 풀썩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지인이 있는 텐트로 돌아가야만 할 것 같아 애써 다리에 힘을 줘 일어나려는데 네 발 귀신이 저를 향해 갑자기 휙 고개를 돌렸습니다. 입꼬리가 찢어지게 웃고 있는 소름 끼치는 얼굴, 너무 놀라 바닥에 떨군 랜턴 불빛 쪽으로 그 네 발 귀신 말고도 무언가들이 휙휙 빠르게 지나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는 제가 울고 있다는 사실조차 몰랐어요.
차라리 보지 말아야 할 것 같아 저는 두 눈을 질끈 감았습니다. 저 역시 네발 귀신이 된 것처럼 엉금엉금 기어 텐트 쪽으로 겨우겨우 향했습니다. 손에 텐트천의 촉감이 느껴지자마자 저는 부랴부랴 지퍼를 찾아 열고 텐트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지인은 여전히 평온하게 잠에 들어 있었지만 저는 비를 맞은 것 마냥 온몸이 젖어 있었어요. 그제야 제 얼굴도 온통 눈물범벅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인 옆에 누워서 웅크리고 해가 뜨기만을 빌었습니다. 그러나 텐트 치는 소리, 데크 위를 돌아다니는 소리, 저를 비웃는 듯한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고 결국 이어폰을 찾아 낀 저는 음악을 크게 틀고 지인이 깰 때까지 겨우 버텼습니다. 야, 괜찮아? 제 어깨를 부여잡은 손길에 화들짝 놀라 눈을 뜨자 잠에서 깬 지인이 놀란 얼굴로 저를 바라보고 있더군요. 제 얼굴이 너무 하얗게 질려 있다며 아프면 빨리 하산하자는 말에 저는 재빨리 짐을 싸기 시작했습니다. 텐트를 급히 거두고 자리를 정리한 후 뒤를 돌자 산등성이 쪽에서 붉은 기운이 올라온 것이 보였습니다. 해가 뜨고 있었죠. 하지만 저와 제 지인은 일출모를 포기한 채 부랴부랴 산을 내려왔습니다. 다행히 하산하는 동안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이날 이후로 전 산을 가본 적이 없습니다. 몇 번 다시 도전해볼까도 생각했지만 그날의 기억을 떠올리면 너무 힘들어 도저히 엄두가 나질 않더군요. 아마 앞으로는 산을 갈 일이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우연히 안 사실인데 제가 귀신을 본 그 고개는 6.25 때 화전민이 많이 살았던 곳이라고 하더군요. 후퇴하던 북한군에게 몰살당한 가족들이 많았는데 혹시 어쩌면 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과연 그날 제가 봤던 그 존재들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곳에 묶여 영원히 터를 잡고 사는 화전민들의 억울함을 귀신으로 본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종종 들곤 합니다.
여기까지.
아, 저는 이 사연을 읽으면서
잘 들었습니다.
네.
제보자님을 분석했어요.
어떠십니까?
우선 이제 ghost hunting을 해본 경험으로서는 그 제보자님이 굉장히 다른 지인분에 비해서 예민합니다.
그러신 것 같았습니다.
엄청나게, 엄청나게 예민하고 이분은 이전에도 다른 귀신을 좀 봤을 거예요.
맞습니다.
네, 맞죠?
네.
왜냐면 이분은 흔적을 보신 거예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흔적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그 어떠한 루트라든가 길이라든가 나무라든가 돌에 그 기억이 머문다라고 하는 걸 우리 편하게 흔적이라고 하는데, 옛날에 우리가 그 돌에 어떤 할아버지가 앉아있던 돌 위에 그 할아버지가 돌아가지고 한참의 세월이 흐르고 젊은 사람이 딱 위로 올라갔을 때, 산 위로 올라갔을 때 그 돌에 할아버지가 앉아있는 형상을 본 것 같다라는 뭐 이야기들이 좀 종종 있어요. 그러니까 물건이 사람을 기억한다, 그게 아니라 물건이 뭔가의 에너지를 기억하는 거를 물론 말도 안 되는 거지만 그런 것들을 흔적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예민하신 분 같은 경우에는 그런 뭐 역사적으로 좀 뭔가 사연이 있거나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 행동을 반복적으로 했을 때 그런 주위에 있던 자연이 우리의 에너지를 어느 정도 기억하고 그걸 읽어낸다 라고 저는 볼 수 있다 생각을 해요. 그럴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왜냐면 무속인들도 사실 귀신을 본다라는 느낌을 뭐 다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 에너지를 감지하고 읽고 저희한테 설명을 하잖아요. 약간 좀 그런 케이스가 아니었을까라는 게 저의 의견입니다. 보통은 처음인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단타로 올라가서 맑은 환경을 보여주려고 하는데 너 우울하니까 나랑 설악산 가서 일출을 보자 라고 했을 때는 정말 그 힘들어하는 분을 아주 체력적으로 <laughs> 왜 우리 그거 있잖아요. 쇼츠 같은 거 보면 당장 일어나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당장 짐을 메고 산을 올라가라고 하는데 그거는 우리가 뭔가 목표를 갖기 위해서 <laughs> 동기부여를 갖기 위해서 아 이게 일출이구나라고 했을 때 그럴 때 사용한 충격요법이거든요 사실. 이 제보자는 그 충격요법과 더불어서 귀신까지 봤어요. 그리고 돌도 가지고 올라왔어요.
아, 맞네요. 돌도. 네. 전 그게 좀 신기했어요. 그러니까 돌을. 근데 읽으면서 손에 땀이.
아 그니까 나 그때 닭살이 돋아가지고 돌을 들고 가는데 모를까?
네, 좀.
라는 생각 때문에 완전히 홀렸구나.
그러니까 뭐 몰랐으니까 들고 간 건데
진짜 완전.
어떻게 보면 철인 3종 경기인데, 그리고 되게 웃긴 거는 이 부분입니다. 이 포인트입니다. 돌을 내려놓고 지인이 왔어요. 그 보통은 중간 정도에서 마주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게 저희 T적인 생각인데 지인 간에 이렇게 단 둘이의 힐링 캠프가 아니라 제가 볼 때는 진짜 등산 동호회 그냥 힘드니까 등산 나오세요 정도밖에 안 된 관계지 않았나.
그렇게 친하진 않다. 자꾸 지인 얘기만 하는 게 귀신 얘기하기 무서워서 그런 건 아니죠?
아, 그게 아니라 말이 안 돼, 그러니까 답답해서 그런 거예요. 이거 귀신 세 분 나오신, 그러니까 저희는 셋 위라고 하는데 이 셋 위도 무섭지만 그걸 시킨 지인도 어떻게 보면 귀신보다 더 악랄한 네 번째 귀신이 아니었나.
그 지인분이. 그리고 흔들어서 깨웠는데도 안 일어났잖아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네 발 달린 귀신하고 매달린 귀신, 그다음에 이 스님, 이런 모든 흔적들을 봤을 때 혹은 귀신이라고 생각했을 때 모두 그 제보자님이 말씀하셨던 같은 시기의 혼령들 혹은 에너지였을까요?
한식이에요. 네. 저는 아니었을 것 같은데요.
너무 맥락이 안 맞아. 그 긴 머리,
다 다른 걸 보셨지 않았을까, 그 순간순간.
되게 이제 긴 머리로 이렇게 했었던 분하고 스님하고는 너무 매칭이 안 되잖아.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왜냐면 승려복도 변했을 거고 시주 가방도 점점 변했을 건데 그때 옛날에 시주 가방을 천으로 쓰지는 않았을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신발도 고무신이 아니라 짚신이지 않았을까. 왜냐면 고무신도
시기에 따라서 다를 테니까 분명히.
6.25 시절 때면은 우리가 굉장히 또 힘든 시기였기 때문에 그렇죠.
고무신이라는 것도 굉장히 비싼 고가의 예, 그거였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각자 다른 시기의 그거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동의하시나요?
네, 동의합니다.
네, 좋습니다. 산에서 있는 이 공포는 사실 무궁무진하다. 그리고 우리 이걸 보시는 분들도 산을 좀 많이 다니시는 분들이 하나씩은 괴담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 게 있을 때는 언제든지 저희 채널에 제보를 해주시면 저희가 정말 기깔나게 읽어드리겠습니다.